집에 잘 들어갔어? 어머님, 아버님이 음식은 입에 맞으셨대?
응, 맛있는 곳 예약 잘했다고 하시더라. 상견례도 잘 끝났고. 이제 진짜로 결혼 준비 시작하면 되겠다. 날짜는 어머님이 받아오신다고 했지?
맞아. 예전에 우리 누나 결혼할 때 날짜 받은 곳이 있거든. 거기 가서 결혼식 날짜 받아오시겠대.
그래, 내가 괜히 이상한 의도를 갖고 하는 소리는 아닌데. 오빠네 누나 이혼하셨다고 하지 않았어?
응, 이혼하고 지금 조카랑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는 중이지. 근데 그게 왜?
아니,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언니께서 이혼하셨는데 그 집에서 또 날짜 받아오는 게 좀 그렇지 않아?
뭐 어때서 그래? 거기 진짜 유명한 곳이야. 그리고 우리 누나는 누나가 잘못해서 이혼한 것도 아니라 그 자식이 바람 피우다 걸려서 끝낸 거라서. 날짜 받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
그래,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네. 그럼 날짜 나오는 대로 알려줘. 우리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려야지.
응, 우리 누나가 아까 자기 보더니 엄청 마음에 들었나 봐. 앞으로 연락도 자주 하고 셋이 만나서 놀자 하더라고.
그래, 나는 언니 처음 보는 거라서 조금 무서웠는데. 다음에 같이 식사라도 하면 좋겠네.
우리 누나가 겉으로 첫인상이 조금 사납긴 해도 속은 안 그래. 요즘 이혼하고 혼자 애 키우면서 사느라 마음이 많이 안 좋을 거야.
알겠어. 다음에 한번 같이 자리 만들어 보자. 앞으로 결혼하면 다 한 식구인데 미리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거 없지. 저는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둘 다 직장도 나쁘지 않고 모아둔 결혼 자금도 넉넉해서 결혼 준비를 하는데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었죠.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부분 중 하나는 남자친구의 누나가 작년에 이혼했고 일곱 살 아이와 함께 남자친구 부모님 집에서 다 같이 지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각자 인생이 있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상견례를 하고 본격적으로 결혼식을 준비하게 되면서 의외로 문제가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같은 여자니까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거슬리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특히 예전에는 안 그랬다고 하는데 이혼한 뒤로 성격이 애처럼 변하고 제 남자친구에게 의존적인 성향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뭐야. 오늘 모처럼 여유 있어서 영화 보기로 했잖아. 밥 먹다 말고 갑자기 들어가는 경우가 어디 있어? 지금까지 오빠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잖아.
미안해. 우리 누나가 갑자기 같이 저녁 먹자고 하더라. 누나 요즘 많이 힘들거든. 감정 변화가 하루에 몇 번씩 오락가락하고 그러나 봐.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밥 먹다 말고 갑자기 뛰어들어가면 어떡해. 나 완전 바람맞은 사람 됐잖아.
그럼 우리 누나가 힘들다는데 어떡하냐? 너랑은 다음에 또 만나면 될 거 아냐? 영화는 주말에 봐, 주말에.
티켓까지 다 끊어놨는데 진짜. 요즘 우리 회사 일이랑 결혼 준비 때문에 바빠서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 가진 적도 없었잖아. 모처럼 데이트하는데 전화 한 통화 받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건 너무한 것 같아.
미안해. 결혼하면 나도 집에서 나오게 될 거잖아. 그래서 그런지 결혼식 날짜 다가올수록 누나가 요즘 많이 심란해하는 것 같아. 엄마 아빠는 좀 무뚝뚝한 편이라 누나랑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 이혼하고 난 뒤로 나랑 술도 자주 마시고 내가 고민 상담도 많이 해줬기 때문에 나한테 의지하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
그래, 그건 잘 알겠는데. 언니도 나이가 적지 않잖아. 이혼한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는 우리 관계에 집중해야지. 언제까지 누나가 부른다고 해서 달려갈 생각이야? 결혼하고 나서도 그럴래?
결혼하고 나면 안 그런다니까. 지금 마지막이니까 후회 남지 않게 잘하고 싶어서 그래. 너가 조금만 이해해줘.
진짜 나도 내 인내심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요즘 맨날 우리 만나면 대회 주제가 오빠네 누나인 거 알아? 이혼하고 힘들어하는 건 잘 알겠는데 세상에 이혼한 사람이 그 언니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 진짜 적당히 좀 해.
알겠어. 앞으로 잘하겠다니까.
그럼 이번 주말에 영화 다시 보러 갈 거야?
잠깐만, 방금 누나가 조카 데리고 놀이동산 가자고 하네. 이번 주말에는 좀 곤란할 것 같아. 영화는 그냥 다음 주에 봐.
그래, 마음대로 해. 누나랑 보내든 조카랑 보내든 난 신경 쓰지 말고 오빠 마음대로 해 그냥.
화난 거 아니지? 생각해보니까 요즘 우리 결혼 준비하느라 조카랑 시간을 많이 못 가졌더라고. 이번 주말에만 놀이동산 데려가고 다음 주엔 너랑 시간 보낼게. 아니면 그냥 너도 놀이동산 같이 갈래?
아니야, 난 생각 없어. 그냥 잘 놀다 와. 말끝마다 우리 누나 우리 조카 자기 식구들만 챙기고 저는 안중에도 없더라고요. 가정적인 모습이라 좋게 보려고 했었는데 가만 보니 자기 식구들한테만 최선을 다하는 것 같고 맨날 저랑 하는 약속은 잊어버리곤 했습니다. 남자친구 누나 되는 사람이 운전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어디 놀러가고 싶을 때마다 제 남자친구를 불러서 다녔습니다. 그렇다 보니 시도 때도 없이 불러내고 주말이건 평일이건 누나와 조카를 위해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결혼 준비도 해야 하고 주변 친구들을 만나거나 할 일이 정말 많은데 매번 누나가 불렀다며 모든 약속을 다 취소해버리는 남자친구 때문에 속이 정말 많이 상했습니다. 이 남자와 결혼을 해서 내 인생을 맡겨도 되는 걸까 의문이 들고 있던 찰나에 결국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디야? 엄마 아빠 다 기다리시는데 지금 십오 분이나 늦었잖아. 그냥 우리 먼저 먹고 있는다?
아, 미안 미안. 식당 근처까지 거의 다 왔었는데 갑자기 누나한테 연락이 와서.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린데. 오늘 우리 부모님이랑 식사 약속 잡은 거 잊었어?
갑자기 조카가 열이 삼십팔 도 넘는다고 해서 병원을 데려가야 할 것 같아. 미안한데 나는 오늘 못 갈 것 같으니까 어머님 아버님께 말씀 좀 잘 드려줘.
삼십팔 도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잖아. 그냥 택시 타고 병원 가라고 하지.
누나가 애까지 데리고 택시를 어떻게 타? 애가 아픈데 내가 가줘야지.
그런 말이라도 미리 해주던가. 엄마 아빠랑 지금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잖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미안해. 워낙 긴급 상황이라 어쩔 수가 없었어. 진짜 식당 근처까지 다 도착했었는데 누나 전화 받고 바로 차 돌려서 집으로 가느라고. 일단 다른 것보다 조카가 중요하잖아. 병원부터 다녀와서 다시 이야기하자.
아니야, 그냥 앞으로 나한테 연락할 필요 없어. 내가 볼 때 너는 누나랑 조카 뒷바라지 하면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결혼하기 전까지만 챙기는 거라고? 앞으로도 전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
무슨 소리야? 애가 아파서 병원에 간다는데 이런 말까지 나와? 어머님 아버님과는 다음 주말에 다시 식사하자. 그럼 됐지?
너는 맨날 다음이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너네 누나 너네 조카 일에는 만사 제쳐두고 지금 당장 달려가면서 나랑 우리 부모님은 항상 다음이네? 난 너한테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싶지 두 번째, 세 번째가 될 생각은 없어. 그냥 우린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이제 와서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우리 결혼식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잖아.
그러니까 지금 끝내는 게 맞지. 결혼한 다음에는 늦잖아? 우리는 이렇게 맞는 게 하나도 없으니 여기서 끝내.
잠깐 기다려. 일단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 지금 조카 데리고 병원 가는 중인데 치료받는 것만 확인하고 내가 바로 달려갈게.
됐어. 진짜 분위기 파악 못하네. 저희 부모님이랑 식사 약속까지 잡아놓고 자기 조카 열이 좀 났다고 바로 바람마치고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런 인간이랑 결혼해서 살면 평생 나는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겠구나 싶더라고요. 결혼하면 달라질까 싶기도 하지만 그런 기대를 하느니 차라리 다른 사람 찾아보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 뒤로 남자친구가 우리 집까지 찾아오고 부모님한테도 잘못했다 빌기도 했지만 그냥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막상 헤어지고 나니 내가 생각보다 저 인간 만나면서 마음고생이 심했구나 싶기도 하고 슬픈 기분보다 홀가분한 마음이 더 많이 드네요.
언니, 이번 달 백화점 신상 봤어요? 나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조그만 클러치 가방 하나만 사줘요. 진짜 그거 메고 학교 가면 애들이 다 나만 쳐다볼 거야.
아가씨, 아직 학생이 무슨 명품을 그렇게 좋아해요? 그 나이에는 평범하게 하고 다니는 게 가장 예쁜 거예요. 저도 대학교 졸업해서 제가 돈 벌기 시작했을 때 제 돈으로 처음 가방 샀어요.
언니가 학교 다닐 때랑 지금이랑 십 년이나 지났다고요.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요즘은 명품 한두 개씩은 다들 기본이에요. 교복 위에 입는 가디건도 명품? 학교에서 신는 슬리퍼도 다 명품이라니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완전 옛날 사람이라 고지식해서 사달라고 하면 화부터 내니까. 나한테 가방 사줄 사람은 언니밖에 없는 거죠.
아가씨, 제가 작년 결혼할 때 아가씨한테 명품을 사준 거는 앞으로 잘 부탁한다는 인사의 의미로 사준 거예요. 매번 그렇게 사줬다가는 제 월급이 모자란다고요.
카드로 사주면 되잖아요. 겨우 백만 원 조금 넘을 텐데 가방치곤 완전 싸잖아요. 언니, 돈도 잘 벌면서 엄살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가씨가 빨리 취직해서 돈을 벌어봐야 하는데 백만 원이면 절대 작은 돈 아니에요. 저희 한 달 생활비나 마찬가지인데 저도 더 이상은 무리예요. 지난 삼월 아가씨 생일에도 백화점에서 청바지랑 운동화 사드렸잖아요.
그게 벌써 몇 달 전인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여름방학인데 방학 전에 좀 사주면 안 돼요?
자꾸 이러면 오빠한테 이야기할 거예요. 지금은 공부 열심히 하고 내년에 대학 가면 아르바이트를 해서 사던지 하세요.
정말 치사하게 앞으로 우리 집 오면 편하게 못 지낼 줄 알아요? 엄마한테 언니가 잘못한 거 하나라도 있으면 다 이야기할 테니까.
남편에게는 늦둥이 신우가 하나 있습니다. 나이 차이는 아홉 살이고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의 학생이에요. 한창 공부 열심히 하고 대학 갈 생각을 해야 하는데 그놈의 명품이 뭔지. 작년에 남편이랑 결혼 준비하면서 신우와 셋이 만나 밥도 먹고 자주 놀았어요. 제가 위로 아래로 아무도 없는 외동이라서 마치 막내 동생이 생긴 것 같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신우가 얼굴도 예쁘장하고 키도 큰 편인데 너무 안 꾸미고 다니길래 남편 예물 보러 백화점에 갔을 때 신우가 자꾸 눈에 밟혀서 그냥 나올 수가 없었어요. 요즘 이십 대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명품 브랜드에서 신우에게 선물하려고 작은 지갑을 하나 더 구입했어요. 원래는 삼십만 원 초반의 가격이었는데 남편 예물시계 사면서 백화점 상품권 받은 것도 있길래 실제로 십오만 원 정도 내고 살 수 있었습니다. 신우에게 선물해줬더니 너무 좋아하고 자기는 평생 이 지갑만 쓸 거라면서 행복해 하더라고요. 주는 저도 기분이 좋았었는데 문제는 그 선물을 받은 뒤로부터 신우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언니, 이번 주말에 나랑 백화점 안 갈래요? 뭐 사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답답해서 바람 좀 쐬고 싶어서 그래요.
안 돼요. 저번에도 그런 식으로 아울렛 가자고 하더니 신발 사달라고 난리 피웠잖아요. 이번에도 백화점 가면 또 뭐 사달라고 하게요?
아니, 꼭 뭘 사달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백화점 가서 예쁜 것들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아가씨는 지금 한창 공부할 때인데 자꾸 이런 식으로 딴 곳에 신경 쓰면 어쩌려고 그래요? 대학 못 가면 나중에 어머님한테 내가 혼날 것 같은데.
아, 내 대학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백화점 가요. 맨날 독서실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하느라 답답해 죽겠단 말이야.
안 돼요. 백화점 가자는 소리 할 거라면 앞으로 아가씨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연락하지 말고 공부 먼저 해요. 대학 들어가면 그때 선물로 가방 사줄게요.
사주면 진짜 열심히 공부한다고요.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집중도 잘 안 된단 말이야.
아가씨, 나 일하러 가야 해요. 나중에 다시 연락하고 일단 모의고사 성적 나오는 거 보고 생각해 볼게요.
언니, 진짜 그러다가 후회할 거야.
제가 그 나이 또래에는 명품 가지고 다니는 친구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이 돈도 잘 버시고 먹고 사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었지만 명품이나 사치품은 절대 사주시지 않았죠. 갖고 싶으면 나중에 너가 성인이 되고 알바를 해서 사던지 직장에서 월급을 받고 너가 번 돈으로 사라고 하셨는데 저는 지금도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최소 몇십만 원에서 돈 백만 원은 우습게 넘어가는데 학생 신분으로 들고 다닐 만한 물건은 아니죠. 지금 생각하면 제가 결혼 전에 신우에게 그 지갑을 사주는 것이 아니었는데 그때부터 뭔가 일이 잘못된 것 같아요. 남편에게 프로포즈 받을 때 명품 가방을 선물 받았기 때문에 뭔가 나도 갚아줘야 한다는 생각도 있었고 요즘 학생들이 지갑 정도는 좋은 걸 쓰지 않을까 해서 사줬던 건데 그게 아가씨의 허영심을 자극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어쨌든 저도 남편이랑 맞벌이하며 살고 있는 와중에 신우의 무리한 부탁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계속 무시하고 있었더니 어느 날 어머님한테 연락이 오는 겁니다.
너 자꾸 애한테 이상한 헛바람 넣을 거야? 우리 딸이 요즘에 밥도 안 먹고 자꾸 가방 타령만 하고 자빠졌어. 한창 공부해야 할 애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 너가 자꾸 백화점 데리고 다니면서 뭐 사준다고 해서 그런 거 아니냐?
아니에요, 어머님. 아가씨가 저한테 가방 사달라고 해서 제가 안 된다고 거절했더니 그런가 봐요. 저는 대학 들어가면 그때 선물로 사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한 죄밖에 없어요.
아유 진짜 쟤가 누굴 닮아서 저러는지 모르겠네. 이틀 전부터 밥도 안 먹고 집에 오면 가방 이야기만 하면서 화만 내고 있잖아. 암만 생각해도 쟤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너가 이거 사준다 저거 사준다 백화점 데리고 다녀서 그런 것 같아.
저도 아가씨가 저렇게 변할 줄은 몰랐죠. 그래서 이제라도 마음 독하게 먹고 안 그러려고요.
그 가방인지 뭔지 그것까지는 좀 사줘라. 애가 밥도 안 먹으니 별 수 있냐. 너가 사준다고 했으니까 너가 책임져야지.
아가씨가 사고 싶다던 가방 얼마짜린지 아세요? 백이십만 원인데 이거 사주면 저희 다음 달 월급날까지 생활비도 없어요.
뭐? 백이십만 원? 애들 가방에 무슨 백이십만 원이나 해?
애들 가방이 아니니까 그렇죠. 아가씨는 명품 브랜드에서 나온 손가방을 사달라고 하는 거라고요. 카드 긁어서 좀 무리하면 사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저희가 어머님한테 용돈 드리는 거 앞으로 육 개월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아니야, 너는 가만히 있어봐라. 나는 또 가방이라고 하길래 십만 원이면 사는 건 줄 알았지. 저놈의 지지배가 간땡이가 부어도 완전 배 밖으로 나왔네? 이 일은 내가 처리할 테니까 앞으로 제가 뭐 사달라고 하면 바로 나한테 이야기해라.
네, 어머님. 부탁 좀 드릴게요. 결혼하고 나서 양가 어머님들에게 매달 이십만 원씩 용돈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신우한테 백이십만 원짜리 가방 사주고 나면 시모한테 용돈 못 드리겠다고 하니까 바로 나서서 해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후에 신우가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냐면서 원망 섞인 카톡을 보내왔었지만 그게 전부였고 그 뒤로 지금까지 뭐 사달라는 소리는 더하지 않고 있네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겨울에 패딩 사달라고 엄마한테 조르다가 혼나고 등짝 맞았던 기억은 있는데 명품을 사달라고 졸라본 적은 없었어요. 그 나이에 어울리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교복에 삼만 원짜리 가방을 메고 다녀도 너무너무 예쁘고 좋은 나이인데 왜 벌써부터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신우의 문제뿐 아니라 대충 들어보니 주변의 친구들도 다들 명품 한두 개쯤은 들고 다닌다는 것이 더 놀라웠어요. 팔십만 원짜리 명품 슬리퍼를 학교에 신고 오는 것이 이해가 가시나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명품들 다 합쳐봐야 지갑 하나, 가방 두 개가 전부인데 그마저도 가방 하나는 프로포즈 받을 때 남편이 사준 거예요. 명품 슬리퍼나 명품 추리닝 같은 건 진짜 강남에 건물 있는 사람들이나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요즘 학생들은 돈이 어디서 그렇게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진짜 이번 기회로 신우에게 명품 지갑 사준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고 앞으로 제가 아이를 낳아서 키울 때도 절대 명품은 사주지 않을 거예요. 저희 부모님처럼 너가 나중에 커서 성인이 되고 스스로 번 돈으로 사라고 해야 맞는 거지. 돈도 한번 벌어본 적 없으면서 오십만 원, 백만 원 알기를 우습게 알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신우도 이번에 정신 차리고 다시 예전처럼 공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비싼 물건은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 하고 다녀도 절대 늦지 않아요. 직접 회사 다니면서 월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아보면 내가 고생해서 번 돈으로는 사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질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